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 박은빈 배우에 대해서 그 타로를 한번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천수가 십 번이 나왔고요. 후천수가 칠 번, 직업수가 팔 번, 이천이십 년 상반기운은 십삼 번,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운은 십 번이 나왔습니다. 자, 이걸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실제로 이제 타로 전문가 자격증을 이렇게 땄습니다. 어, 사주명리학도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땄고, 어, 점성술도 자격증을 땄습니다. 자, 먼저 그 선천수가 십 번이 나왔죠. 십 번 카드는 이런, 이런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십 번 카드는 계속해서 변화하는 거죠. 이렇게 한 곳에 있는 게 아니고 다양한 역할. 그러니까 이렇게 한 곳에 이렇게 있으면 고인물이 썩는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아니라 다양한 역할, 이런 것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이 연모라는 드라마를 끝내고 나서 다시 이제 전혀 다른 역할 연기하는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환자를, 그 변호사를 연기하는 그런 역할을 정말 열심히 잘 했죠. 그래서 그 이런 십 번 카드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 이 카드는 선천적으로 다양한 역할을 연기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이 역할, 저 역할, 그런 것에 대해서 변화의 가능성, 이런 게 아주 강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심리학을 또 전공을 한 것이 또 연기를 하는데, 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후천수가 칠 번인데요. 이 칠 번은 전차 카드입니다. 이것은 이제 살아가면서 가지게 되는 카드인데, 이 전차는 이제 스핑크스를, 어, 채찍질을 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죠. 계속해서 원리 원칙 계획을 세워야만 가게 되는 것이고, 이 두 개의 집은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것이고, 여기 가면은 연기자, 페르소나를 가지고 있는 연기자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정말 연기를 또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직업수가 팔 번이죠. 그러니까 직업은 이제 어떤 사자도, 어, 내가 어루만지면 온순한 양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거기에, 그리고 여기 메비우스의 띠가 있죠. 그래서 그 자기가 어떤 역할을 해도 그 역할을 백 퍼센트 이상 이해할 수 있는 아주 멋진 그런 그 배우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올해 상반기 운은 십삼 번이 나왔는데요. 자, 이 십삼 번은 뭐냐면 아, 여긴 제가 안, 안 찾았나? 그 십삼 번은 이제 그 일종의 데스 카드인데요. 데스 카드. 그래서 그 데스 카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뭔가를 내려놓는 거죠. 내려놓는다는 뜻입니다. 어, 제가 여기에는 지금 깜빡하고 안 올렸네요. 그래서 십삼 번 데스 카드는 뭔가를 이렇게 내려놓는 그런 것을 이제 우리가 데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역할들 그런 것이 있을 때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이렇게 내려놓는 거죠. 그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타로는 이 메이저 카드가, 메이저 카드가 이제 있습니다. 메이저 카드가 있고요. 자, 이 메이저 카드가 스물두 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이저 타로는 스물두 장이 있는데, 음, 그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메이저 타로들이 이렇게 쭉 보이면 쭉 나오고 있죠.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메이저 타로에서, 메이저 타로에서 십삼 번이 바로 이 카드입니다. 이 카드. 지금 이렇게 된 카드예요. 이게 이제 데스 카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데스 카드는, 어, 결국은 이게 죽음의 의미라기보다는 어떠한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의미의 카드가 데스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 누군가가 죽어야지 아침이 뜨죠. 어, 태양이 뜨죠. 그러니까 내가 방하착이라고 합니다. 불교 용어로는. 내가 집착을 내려놓는 거. 이런 카드죠. 그러니까 아마 올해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역할을 하면서 자신이 원래 역할을 했던 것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은 상태로 정말, 어, 원점의 상태에서 연기를 해-, 해서 이 상반기에 이 데스 카드가 뜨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죠. 모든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 이 십삼 번 카드입니다. 자, 올해 이제 하반기 운을 보면 올해 하반기 운은, 어, 십 번 카드로 나옵니다. 자, 아까, 어, 후천수도 십 번 카드였죠. 그래서 이제 하반기에는 이게 이제 계속해서, 어, 돌아가죠. 이 운명의 수레바퀴 Wheel of Fortune 돌아가는 것처럼 아마 그런 연기 외에도 씨에프도 찍고, 그다음에, 어, 다양한 어떤 그런 행사를 좀 많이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 다른 역할을 또 찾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한 곳에 머물지 않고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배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 박은빈 배우는 이 선천수가 이렇게 십 번, 본래 가지고 태어나는 게 십 번이었죠. 그리고 후천수가 칠 번이었습니다. 칠 번은 살아가면서 가지게 된 수였죠. 그 다음에 직업수가 팔 번, 스트렝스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올해 상반기 운은 십삼 번, 올해 하반기 운이, 어, 이렇게 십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그래서 아주 올해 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통해서 훨씬 더, 더 큰 세상으로 진출할 수 있는 아주 멋진 배우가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